대구부광교회는 담임 목사 위임 감사 예배와 순회 선교사 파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대구부광교회가 이성환 담임 목사의 위임 감사 예배를 열었습니다. 이성환 담임 목사는 대구 지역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5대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대구 지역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방주의 역할 잘 감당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 4대 담임 목사를 지낸 김성일 목사의 순회 선교사 파송식이 진행됐습니다.
이제 그동안 흘러넘치게 받은 성도들의 이 인애, 사랑, 친절, 섬김, 위로를 파송하여 보내시는 선교지와 목회지에 잘 흘러 보내겠습니다.
순회 선교사로 파송된 김 목사는 해외 선교사 위로 사역과 농어촌교회 순회 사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타락이 많은 기쁨이시니 그 온기로 지쳐 쓰러져 있는 이들을 복음으로 우리 5대 담임 이성환 목사님의 위임 감사 예배와 제4대 대구부광교회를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오셔서 5대 담임 목사님을 대로 주가 친히 세웠하오다 생명샘이 솟아.
존귀하신 하나님, 이 아름다운 계절에 하나님이 참 사랑의 정으로 기억됩니다. 그 사랑 오래 간직하게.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26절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키도 작고 얼굴이 새까만 게 제가 서서 죄송합니다. 오늘 이 부광교회 지금 이 사람도 많이 모였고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빌립이 하나님 지시를 따라 광야로 갔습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에디오피아
하는 대로 이 지교회 목사 직무를 담임하기로 작정하십니까? 답게 제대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의 성도들이 모여가 서약을 하는데 여기 좀
잘 새겨들으면 좋을 것입니다. 제가 정직하려고 저분이다 하고 다른
아멘이 약하면 왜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설명하자면 설교보다 신실하게 목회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
하고
목사로 배경노예 국실차 대구부광교회 위임목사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인생 고비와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본 교회가 소속된 총회의 신앙 노선을 고수하며 본 교회 훈령에 정기적으로 후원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아멘. 주시어 김성일 목사님과 장수진 사모님을 순회에서 선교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김성일 순회 선교사로 파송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또 주님을 닮아서 겸손하고 온유한 품성을 가지고 계셨고 도 만들었어요. 근데 이 액자만 전달하려고. 아멘. 감사합니다. 예, 박수 쳐주세요.
오늘 예배의 말씀을 전해주신 김재봉 목사님과 순서를 맡아주신 대경노회 노회장님.